이천이십 년 한양대학교 오전 기출문제 일 번입니다. 사십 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문제 일 번 읽어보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구, 구네요. 구에스의 중심으로부터의 거리가 A, 일보다 크다. 구의 외부에 있는 거고요. 직선 L이 있다. 직선 L과 구에스의 중심을 포함하는 평면을 P라고 하고 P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S의 한 점을 Q라고 하자. L을 포함하면서 P와 이루는 각의 크기가 세타인 평면 중에 Q에 가까운 것을 P세타라고 할 때 P세타가 S를 만나 이루는 원을 C세타라고 하자. P세타 제로가 S에 접하는 평면이면 세타의 범위가 영 이상, 세타 제로 이하인 모든 세타에 대해서 P세타는 S와 만난다. 이렇게 되어 있군요. 문제는 세 개입니다. 자, 구성을 좀 해보죠. 자, 일 번은 세타가 육분의 파일 때 원 C세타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 일단은 입체도형은 평면화 시키는 게 중요해요. 모든 입체도형을 평면화 시킬 수는 없겠지만 어, 특히 구 같은 것들은 주로 평면화를 많이 하고요. 그래서 원으로 표현을 해줘야 문제가 풀기 편하죠. 이 문제는 지금 구가 만약에 이렇게 있다면 구에스의 외부에 직선 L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보면 좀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단면화 시키기 위해서 잘랐다고 생각하시면, 왜냐면 어차피 직선 L을 포함하는 평면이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요. P가. 그 구의 중심도 이렇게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거를 어, 위로 약간 돌려서 생각을 해보시면 지금 오른쪽에 미리 그려놓은 그림처럼 됩니다. 자, 이게 이제 단면화 시킨 거예요. 그리고 요 점 있죠? 요 점이 직선 L입니다. 자, 이게 직선 L이에요. 알겠죠? 자, 구의 중심이고요. 그 다음에 Q도 미리 체크해 놨는데 Q는 여기 찍을 수도 있고 여기 찍을 수도 있는데 가장 먼 거죠. 이게 지금 P거든요. 이게 평면 P. 자, 이해되시죠? 어, 직선 L을 지금 우리가 바라본 거예요. 그죠? 앞에서 그럼 점으로 보일 거고 얘를 포함한 평면 P 이렇게 표현했어요. 얘도 선으로 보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요소들을 표현을 해보면 어, 직선 L을 포함하는 평면이 구에 접한다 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얘도 이렇게 평면으로 보이, 선으로 보이겠죠. 그럼 이게 이제 세타 제로예요. 이게 세타 제로고 이게 P 세타 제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점은 일단 T라고 놓을게요. 접점은 T라고 놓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 구간 안에서죠. 어, 영부터 세타 제로니까 이게 영일 때고 세타 제로일 때고 이 안에서 이제 놀겠다는 건데 평면을 또 그어요. 또 그으면 하나를 더 그어보면 이렇게 그으면 얘가 이제 여기가 세타일 때 요각이 세타예요. 요각. 어, 요각이 세타. 요게 세타일 때죠. 그때 이 평면의 이름이 P 세타입니다. 세타일 때니까. 자, 그랬을 때 얘가 만날 때 구하고 만나면 원이 생긴다. 이게 선으로 보이죠? 근데 이게 지금 지름이 되겠죠. 원은 이 안에 이렇게 생기겠죠. 맞죠? 자, 그럼 원은 이렇게 그려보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게 이제 C 세타입니다. C 세타. 각도가 세타일 때의 원이에요. 단면이죠. 이해됐죠?
자, 이런 상태가 된 거고요. 그렇다면은 지금 좌표 평면화 시킨 거기 때문에 여기 점 L 있잖아요. L의 좌표를 L의 점을 A라고 놓으면 이거는 원점으로부터 A만큼 떨어진 거니까 왼쪽에다 쓸 거니까 마이너스 A, 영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어요. 됐죠? 자, 그래 놓고 세타가 육분의 파일 때, 이제 요각이 육분의 파일 때죠. 요게 육분의 파일 때 이 원의 넓이를 구해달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이 원의 넓이 어떻게 구하죠? 반지름만 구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럼 반지름을 구하려면 중심으로부터 어, 어차피 현이죠. 이 길이는 현이고, 그다음 원도 뭐 평면으로 보면 되니까 여기서 수선의 발 내리면 중심, 이 원의 중심에 닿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그어주면 수직으로 만날 거고 요 점이 바로 뭐가 되겠어요? 어, 원의 중심이 되겠죠. 자, 원의 중심은 그냥 C라고 놓을게요. 이렇게 C라고 놓겠습니다. 자, 그럼 나는 이제 이 반지름만 구하면 되거든요. 근데 구의 반지름이 얼마냐면 일이에요. 여기가 일이죠. 일. 그럼 이건 일인 거고 나는 요 길이를 구하고 싶으니까 요 길이를 알면 되네. 오씨의 길이를 알면 되는 거지. 맞아요? 오씨를 어떻게 구할까요? 오씨는 요 삼각형에서 구하는 거죠. 이걸 A라 놨으니까 에이오씨라는 삼각형을 보면 이 세타잖아요. 그럼 요 길이가 얼마가 되겠어요? 이 길이가 A라니까? 그지? A, 여긴 세타. 그럼 이게 얼마겠어요? A 사인 세타죠. 다 나왔죠? 이 길이 A 사인 세타, 요 길이 일이죠. 맞아. 그거 보면 요게 일이죠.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러면 반지름은 다 구한 거고 실제로 넓이도 다 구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해됐나요? 자, 이거를 써볼게요. 자, 구의 중심을 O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직선 엘엘 A에 마이너스 A, 영이라고 놓고요. 됐죠? 자, 그 다음에 C세타의 중심을 아까 C로 놨죠. 이렇게. 자, 이제 대충 다 표현했죠? 자, 이렇게 하면 어, 삼각형 에이오씨죠. 삼각형 에이오씨에서 각 오에이씨죠. 오에이씨가 세타예요. 그 다음에 오에이가 길이가 A죠. 따라서 오씨의 길이가 나왔습니다. 오씨의 길이는 A 사인 세타죠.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그러니까 다 구했죠? C세타의 반지름이 얼마죠? 자, 반지름은 일 마이너스 에이제곱 사인 제곱 세타의 루트를 씌운 게 반지름이 되겠죠. 맞죠? 그럼 다 됐죠. 뭐 세타가 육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파이일 때 C세타의 넓이죠. 얼마죠? 파이 알제곱이요. 일 마이너스 에이제곱, 그 다음에 사인은 이제 육분의 파이를 넣어야겠죠.
사인 제곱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 계산하시면 됩니다. 어, 이거 계산하시면 파이 일 마이너스 사분의 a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자, 구성을 잘하면 문제 풀기가 쉬워요. 구성하기가 좀, 좀 어려울 수도 있고 문제 전체를 이해를 잘 못해서 그림으로 표현하기가 좀 어려웠다면 더욱더 힘들었겠지만 이렇게 표현해주면 어, 문제 풀기 쉽죠. 이 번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전에 구한 그 C세타 있죠. 그 넓이를 A세타라고 했네요. 그럼 C세타는 지금 넓이가 세타로 표현하면 여기 이게 반지름이니까 이거 제곱해서 파이만 곱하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랬을 때, 자, 이제 이건 아는 거고요. A세타 아는 거고, T가 탄젠트 세타일 때 적분해라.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세타 제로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일단 A세타는 방금 구했기 때문에 바로 쓰면 파이 일 마이너스 A제곱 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t가 탄젠트 세타니까 자, 이거를 바꿔줘야죠. 적분식을 바꿔야 돼요. t가 영일 때, t가 영이죠. t가 영일 때 세타가 영이고요. 그다음 t가 탄젠트 세타 제로일 때, 이거, 이거 보고 하는 거예요. t가 탄젠트 세타 제로일 때 세타는 세타 제로가 되겠군요. 맞죠? 그러면 dt는요. dt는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 이렇게 되겠군요. 그럼 식은 바뀌겠죠? 어떻게 바뀌죠? 자, 영에서 탄젠트 세타 제로 a 세타 dt였는데 구간이 영에서 세타 제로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a 세타는 저걸 쓰시고 파이 일 마이너스 a 제곱 사인 제곱 세타 쓰시고 그 다음에 dt를 바꿨죠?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이제 이걸 적분하면 되는 거예요. 자, 파이는 밖으로 꺼내주시고 영에서 세타 제로까지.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사인 제곱인데 어, 여기는 시컨트 제곱이잖아요. 이 둘을 곱해줍시다. 곱해주면 시컨트 제곱 코사인이니까요. 코사인분의 사인 되겠군요. 그러면 이 식은 이렇게 되겠네요. 시컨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a 제곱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냥 적분하기 또 어렵죠? 어떻게 할까요? 이 탄젠트를 시컨트로 바꿔요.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죠? 여기서 탄젠트 제곱 세타가 시컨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자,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면 되겠죠. 여기 a제곱 곱하는 거 잊지 마시고. 자, 그럼 정리를 일단 하면 이렇게 되겠군요. 영에서 세타 제로까지 일 마이너스 a 제곱 시컨트 제곱 세타, 그다음 플러스 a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맞죠? 자, 이제 바로 적분 되잖아요. 파이 하시고 일 마이너스 a 제곱 그대로 있고 시컨트 제곱 적분하시면 탄젠트 세타, 그 다음에 a 제곱은 그냥 적분하면 되죠. a 제곱 세타, 그 다음에 영에서 세타 제로까지. 자, 이 식을 싹 정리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일 마이너스 a 제곱에 탄젠트 세타 제로 플러스 a 제곱 세타 제로가 되겠습니다. 이게 아직 답은 아니고요. 세타 제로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여기 a제곱 보이잖아요. a제곱을 좀 없애줘야 돼요. 그럼 a제곱을 어떻게 없앨까 싶은 건데 어, 앞에 그림 좀 참고하십시다. 자, 세타 제로잖아요. 세타 제로하고 a의 관계입니다. 이거, 이거. 그럼 뭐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O하고 여기 접점 T를 이어야죠. 그죠? 자, 얘네들 이어요. 자, 이렇게 이어주시면, 이렇게 이어주시면 여기 세타 제로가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A죠? 그리고 나는 요 길이가 필요한 거예요. 그죠? 요 길이 얼마일까요? 이게 A니까 얼마예요? 자, 이 길이가 먼저 나와야 되나요? 에이티? 자, 에이티는 얼마인가요? 이거 반지름이잖아. 일이잖아. 아, 이게 일이군요. 그죠? 음, 이게 일이니까 요 길이를 구하는 게 아니고 요 길이를 구해야겠네. 에이티가 얼마가 되니? 그지? A제곱 마이너스 일 되겠네. 그지? 어, 그리고 여기 세타 제로가 있잖아요. 이해되죠? 그럼 탄젠트 이렇게 갈 수 있겠죠? 자, 지금 방금 보였죠? 자, 돌아가서 방금 전에 구한 거기에서 에이티가 얼마였냐면 a제곱 마이너스 일의 루트였습니다. 그러니까 탄젠트 세타 제로는 당연히 이렇게 되겠고요. 이렇게. 자, 그러면 나는 이제 a제곱을 구할 준비가 됐죠. a제곱은 탄젠트랑 자리 바꿔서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면 탄젠트 제곱 세타 제로 분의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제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 다 됐네요. 자, 이 식에다가 여기다 a제곱 넣으면 돼요. 넣고 정리하면 끝이에요. 자, 따라서 파이 이제 저식을 가져와요. 일 마이너스 a제곱에 탄젠트 세타 제로 플러스 a제곱 세타 제로. 자, 요 식에다가 요거를 다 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딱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면 정리된 답만 적어 드릴게요. 세타 제로 탄젠트 제곱 세타 제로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제로 그 다음에 플러스 세타 제로 곱하기 파이고요. 밑에는 탄젠트 제곱 세타 제로 이렇게 돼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탄 세타 제로에 대한 식으로 다 표현이 되었습니다. 이해되셨죠? 여기서 끝내면 안 돼요. 이것도 찾아내서 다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삼 번입니다.
자, 평면 P 세타 제로가 구 S와 만나는 점과 원 시타 제로의 중심이 이루는 곡선의 길이를 구하세요. 이건데, 자, P 세타 제로가 만나는 건 이제 여기죠. 아까 전에 그렸던 이렇게 된 요 상태입니다. 요게, 요게 이제 T가 되는 거고, 만났을 때 T. 자, 그 다음에 그 점과 원 시타 제로의 중심이에요. 원 시타 제로의 중심인데, 이거는 이제 만약에 아까처럼 이렇게 쭉 그린다고 치면 여기 이제 원이 나오는 거잖아요. 자, 여기 이제 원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자, 중심이니까 여기 있겠죠? 그러면 O에서 중심을 이어주시면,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직각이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자, 이 관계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얘가 위아래로, 그죠? 위아래로 이 구간 내에서 움직여주면 이 점이 계속 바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때 그 곡선의 길이를 구해달라는 거거든요. 그죠? 그럼 이 곡선은 어떤 곡선일까라는 거죠. 자, 중요한 거 이거 직각. 어떻게 그려도 직각이잖아. 그지? 새로운 걸 또 그려서 그려보면 여기서 또 얘한테 또 수선을 발 내려 중심을 이어보면 또 직각일 거 아니에요. 그죠? 직각이 계속 일정하게 나타난다? 뭐 할 때 나타나는 거죠? 원주각이죠. 무엇에 대한 원주각이죠? 지름에 대한 원주각입니다. 맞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길이가 A인데 이 길이가 A인 지름, 지름이 A인 어떤 원이 있고요. 그 원의 원주상에 있는 점들이에요. 그러니까 O, T부터 O까지 움직이는 이 곡선은 그런 원의 원호의 길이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이렇게 호가 이렇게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뭐가 필요하죠? 자, 중심각이 필요합니다. 중심각이 필요해요. 이렇게 대충 그려보면. 자, 그럼 중심각 얼마일까요? 이 각이 얼마였죠? 이 각이 세타 제로잖아요. 그죠? 요게 세타 제로. 그럼 중심각 얼마예요? 이 세타 제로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럼 반지름 얼마죠? 반지름은 이분의 A죠. 자, 이러면 준비 끝이죠? 다 된 거예요. 계산 완료. 그죠? 자, 요거를 말로, 글로 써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씨 하고 C 세타죠. 원 C 세타는 항상 수직이죠. 그죠? 그러니까 C는 에이오가 A였죠? 에이오가 A를 지름으로 갖는 하는 원 위에 있다. 자, 이해되셨죠? 이거? 자, 그러면 에이오의 중점을 잡읍시다. 에이오의 중점. 그러니까 원의 중심이에요. 에이오의 중점을 M이라고 하면 그러면 각 티에이오가 세타 제로니까 각 티엠오는 이 세타 제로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리고 반지름은 이분의 A가 되겠죠. 따라서 오티죠. 호 오티의 길이는요. L은 R세타니까 이분의 A 곱하기 이 세타 제로 하시면 A 세타 제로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답인데요. 되게 간단하죠. 이렇게 푸니까 원주각 이용 되게 쉽죠. 어, 이 문제는 지금 이공이공 년도 한양대 기출문제잖아요. 근데 같은 해에 이공이공 년도에 연대 오후 이 번 문제도 똑같이 이 원주각 이용하는 문제였어요. 지름에 대한 원주각 거의 비슷합니다. 내용이 거의 비슷해요. 그죠? 어, 뭐 같은 해 이런 게 똑같은 아이디어를 쓰는 문제가 나오기도 쉽진 않은데, 음, 이런 식으로 원주각을 이용하는 문제는 워낙 예전부터 많이 쓰던 거기 때문에 뭐 언제 튀어나와도 이상하진 않아요. 아시겠죠? 자, 이상입니다.